네, 이번 판도 녹화를 시작하겠어. 아, 넌 왜 맨날 나랑 같은 쪽으로 와?
음.
아, 이상하네.
님이 만만해서요.
아, 저 진짜 씨. 어? 그 통과인데.
와우.
다이무스는 고정을 풀어야지. 나 나가기 누를 뻔했어.
<laughs> 나가기. 책일 없다. 망했, 와, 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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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 끝빵 끝빵. 힐 잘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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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몸이, 지몸이, 미리 말할게, 지몸이.
헤헤.
지켜주지 못했나.
윤학 썬다.
우리도 공성하자, 그럼.
나 여기서 망 보고 있을게.
어, 루이스, 루이스가 안 쳤던, 아니다, 좋다, 좋다.
립 뺏어 먹어야지.
어, 루이스, 루이스, 루이스! 오, 좋았어.
릴스 못 잡으면 아직도?
어, 루이스한테 좆될 뻔했어.
빨리 가자.
보고 있는데 몇 개야.
우리 지금 좆될 뻔했어.
근데 영동을 맞아.
우리 망할 뻔했어, 루이스한테.
일격에 베어주겠다. 쓸데없는 걸 했.
어, 이거 뭐야.
내가 반피, 나비 반피. 헐?
아, 이게 뭐야. 아,
아니, 궁 쓰라고 도약 썼는데 제가 궁 쓸 줄은 나도 몰랐다고.
변명 따윈 필요 없다.
반 갔네.
어, 저거 패, 저거 패. 뒤에 루이스, 뒤에 루이스.
예상 밖인 건?
안 돼, 얼쩡, 얼쩡이, 얼쩡이, 하, 얼쩡이.
때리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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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하냐 쟤. 아야. 빨리 와.
공성이요? 네.
아니 힐.
응, 가고 있어. 근데 가고 있어. 저 일렬로 가봐. 이성, 이성. 아이고.
쟤 궁 쓸 것 같으니까 나는 매복법 쓰는 새끼를 마크하고 있을게.
저렇게 멀리 들어가면 안 되지.
올! 아무도 안 떴는데?
아, 씨!
뭐하냐?
아, 하나 떴다고 그래요.
죽었잖아 근데.
아, 링고야. 링고 살리려고 했는데.
이거!
아, 야, 얘 개피. 존나 개피! 존나 개피!
다 개피였다, 이 호구야!
너이씨.
함정에 빠졌어.
너 뭐 이 새끼야!
살려줘, 인간들아, 살려달라고!
어? 너 죽어 너!
인간들아, 살려줘!
아, 깜이야, 나 살려고, 이 게이들아.
나 죽었어.
사랑이다.
존나 기절하고 있어 지금.
미안하게 생각.
힐을 좀 마!
나, <laughs> 나 저 새끼한테 쫓기고 있더라.
미친 까오빠 진짜 저거.
뭐야, 뭐야, 쟤 왜 들어가?
와, 진짜.
괜찮아, 불멸자 있어, 불멸자 있어.
아이, 뭘 수 있다고?
불멸자 있다고.
불면자 있다고?
켜놨다고. 음, 근데 죽겠어. 어, 살았네. 어, 나 쟤 궁 쓴다. 나비.
임무를 시작하겠다.
비치어 걸렸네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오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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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들어갈까 그냥?
나 해좀 달라고, 이 게이야.
이미 줬어 또. 누나.
유성, 유성, 유성!
아, 나 죽었잖아.
아, 이거, 이거, 너 어떻게 죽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유성만큼 할 수 있어?
에, 유락은 계속 있어. 아니, 유락이 총 앞에서 총 쏘었단 말이야. 데미지 모자라서 죽어.
너 너무 들어갔어. 빨리 도망가.
빠져 그냥.
빼, 빼, 빼. 살았다.
음.
칼이 또 더러워지게.
또 더러워지겠고.
반딧불은 충분해.
에이튼 이리 와.
야.
하긴 여기서 근접 공격이 뭐가 오겠냐. 힐 줘.
아, 지금 좋은데? 안 돼, 옆에, 옆에. 옆에 조심.
어라, 야, 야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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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그렇지.
새끼가 진짜.
올.
나이스!
싫은데?
대박!
아, 나 이름 진짜 저 장난이고. 아, 신난다.
너한테 킬 주기 싫어서 내가 참철 걸었어.
나 잘했지, 그래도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그래. 칭찬해줄게.
아, 지금 멍멍이가 죽으려고, 지금.
왜? 칭찬해줬잖아.
<laughs> 죽을래?
좋댄다. <laughs>
뭘 빠게?
어? 저 걸리면 바보.
바보 걸렸냐? 에휴.
아, 괜찮아, 민호니까.
에휴.
뭐?
그래, 링고 짱이니까.
<clears throat> 내가 너보다 키 많이 했거든, 끼야.
난 국방이거든, 끼야. 난 국방인데 이 킬 했거든, 끼야.
어쩌라고.
<laughs>
어쨌든 내가 더 많이 했거든.
좋텐다야.
아니, 좋은. 부럽지?
너무 들어간다. 빼자, 빼자.
야, 저 번개쟁이 빨리 힐 줘.
빼, 빼, 빼.
야, 궁 들어간다, 루이스.
상자.
빼, 그냥.
빼, 빼.
빼자, 우리. 우리 지금 빼자.
나여비 온다, 나여비, 나여비!
폴링, 폴링 인페르노.
오케이. 나 아직, 아직 공수야.
어, 나비 끊었어? 음. 어, 북한이 빡쳤구만, 제대로.
멋진 능력이야. 예상 밖인가?
북한이 제대로 빡쳤구만.
진짜?
엄청 열심히 하잖아.
아, 그건 그래. 쟤네 내 겁니다.
뭐야?
어, 쟤네, 아, 아직 나 회피율을 볼 수 있겠다.
와, 진짜. 아, 점수 장난 아니네.
응?
아니, 북한 오빠 진짜 점수 장난 아니네.
힐 줘, 이 벌레야.
지금, 지금 풀이야.
아, 진짜, 씨. 북한 오빠 진짜.
지금 반 정도 남았어.
힐 줘.
야.
반 정도 남았어, 반. 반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알게.
다 게임하느라 북 올려놓은 거 불을 안 껐었어.
왜? 어.
다 쫄았어.
괜찮아?
어.
아니, 불 안 났어?
아, 불은 안 났는데 국이 다 쫄았어. <laughs> 어떡해.
아,
그리고 밑바닥이 다 탔어.
아니, 아니. 난 살아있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은데.
꽝.
쓸데없는 걸 해.
한타가 일어났으면, 여러분들 조심하고
내가 잡았지롱.
나도 잡았어.
멋진 능력.
나, 가방 가자.
아, 이거 하고 일단 저거 뒷정리부터 해야겠다. Meteor, meteor, meteor.
무성, 무성!
궁이 있니? 밝은 빛 있니?
없어, 없어. 아까 썼잖아, 한타 때.
근데 나는 피가 별로 안 달았는데. 잘 죽어, 링고찡.
아, 너무해.
어우, 할 수 없어.
아, 야, 빠.
부상자부터 치러.
이거 빨리 끝내봐. 나 저거 뒤처리해야 돼. 지금 탄내 장난 아니야. 빨리 문 열어놔야 돼. 북한이 죽었다, 야.
에이씨. 빼지, 빼! 빼!
쟤 둘이 공 같네? 아, 탄내 장난 아니다. 아, 미치겠네.
<laughs> 창문이라도 열어라.
어, 열어놔야 되겠어, 지금. 이거 끝나고 열어야 돼. <laughs> 왜 아직 십 분도 안 지났어?
벌써? 와, 북한 오빠 열심히 하긴 했구나.
임무를 시작한다.
나도 잘했지?
밤이 죽었냐?
됐다.
됐다, 됐다.
제발 살아라. 빨리 빠져. 그렇지. 그렇지!
고맙다. 어떻게 시간 벌었어. 아, 소율!
아이씨. 죽었네.
저, 저 빌어먹을 것도 수요일까지 꺼놨니? 오, 살았어.
미티어, 미티어. 아, 뭐야.
어떻게 이상 있어?
나 기절했다. 힐 있냐? 아, 너 두 개 생겼구나, 이거.
아,
살려줘!
나 죽겠어.
함정에 빠졌어.
살려줘, 살려줘!
아, 진짜 너무하네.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있는데.
나 피 구십구야.
좀만 버텨봐.
나 피 구십구. 정말 난 즐겼다. 너무 즐거웠다. 달리, 달리, 일라서 온다, 일라서.
아이씨. 타라 개피.
나 갈갈이.
아유. 어, 저거 놓쳐?
아, 미친, 제발.
헐. 야, 그냥 trooper 잡자. 아, 지금 저거.
잠깐 어차피 있어.
Trooper 잡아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또 나와. 나를 또 와가지고.
적절하고
아.
예상 밖인 건
빨리 끝내.
아,
나 빨리 저거 뒷정리해야 된단 말이야.
우리 천천히 할까?
야!
그럴까?
아, 왜 좀 쉬면서 해야지, 이 사람이.
요즘 슬로우가 대세야.
이씨, 나 나가게 할 거야.
안 돼, 그건 안 돼.
아, 제가 못했어요.
<laughs>
에이, 제가 말이죠?
아, 뺏어먹지 말라고.
우와.
나도 먹자고.
님아, 내 레벨을 봐요.
아, 미안. 내 것도 줄게.
내가 계속 얻어맞아서 립도 못 먹어, 지금.
그럴
지금 귀여워.
너무 안 좋네. 어?
잡는데? 나 초열 안으로 들어가네?
내
얼어버려 캔!
영동도 컷. 영동 떴어.
그러니까 얼어버려 캔. 아, 나.
뭐야, 레몬. 영통, 영통 뭐야?
통 때문에.
아, 램통 뭐야?
내 통 때문에 망했는데? 튀어야겠는데?
도망가, 도망가.
부상자 처치를
도망가, 무조건 튀어. 안 돼, 안 돼.
아씨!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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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못 살려. 아, 생식품 있어. 그럼 살리고.
튀어, 튀어, 튀어. 그냥 튀어.
으,
뭐하냐 너? 그냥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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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사과 버려. 알아서 살아오겠지.
그렇겠지.
난 알아서 살아오거든.
우리는 기다리면 돼.
난 너가 사주라고 가면 달라.
안 돼, 거기서 생각해 뻔했어.
뭐라?
뭐야.
잠깐만 잠깐만. 너 너 너 너 너 너.
아, 망했다.
뭐야, 진짜.
아, 죽었어. 아, 살았네?
안돼, 죽지마. 그렇지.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어, 죽었어.
그냥 그냥 힐, 힐 줄 생각하지 말고 튀어.
얘네 왜 그래, 진짜 신기해.
우리 예방아, 여기서는,
우와.
난 좋지마. 그리스 죽었네? 에이. 애들 개핀데. 각 빨았잖아.
아, 까비다.
얘네 무슨 통신가 이렇게 많어. 더러운 것들.
그니까 통신기
통신기빨.
아씨.
하나.
오케이. 아, 나. 아, 잠깐만. 헐.
응.
미안하겠지.
헐? 아, 빨리 끝내야 되는데.
냄새 그만이나?
어. 우리가 잘하네.
<laughs> 너무 절실해 보여, 얘가.
아, 우리는 이제 저거 정모 안 하나?
응?
우리 저번에 정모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.
아까 소리 끊었어.
정모,
오케이.
꿀캔.
정모하면, 정모하면 나랑 안 가야지.
임무를 시작하겠다.
야, 빨리 가야 돼. 가운데서 지금 저러고 있잖아.
상황이 좋지 않.
오케이, 얼어버려 캔.
빼야 돼, 들어가야 돼, 지금. 나 아직 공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좀 그래, 들어가기가 애매해.
지금 밝은 빛 켜놨네?
알았어, 들어가.
아까 우리 잘라놓고.
오케이, 루이스 잘라놓고 빠질까?
멋진 능력.
<laughs> 들어갈까?
그래가지고, 어쩔 수 없다.
아이, 들어가기 좀 애매해.
그러니까.
버프가 밖에 없고.
나 아직도 이십칠이야.
나 삼십구야.
아직도? 대단하다.
돈이 없어, 돈이. 도핑하느라. 이 정도면 단단한 거지.
아, 포션 빠져라고 있어.
난 도핑 겁나 많이 하거든. 절맥도 사고.
일격에 베어주겠다.
그렇지, 내가 띄워줬어. 고맙지?
이상.
어라?
나 지금 그렇지. 나 못 들었단 말이야, 저거.
아, 앨리스는 자꾸 나 마킹해.
빠져야 되겠지? 가운데서 좀 하는 건 아니야.
어, 가운데 냄새 안 나. 가운데 아니야. 빼빼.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안 놔줄 것 같은데?
루이스 언제 나왔어?
아, 너무 온다.
아닌데?
루이스 높이고 튀어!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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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, 졸려.
야, 얘 왔다.
어, 루이스 조심.
루이스 왔다.
아이고, 잠시만.
튀어. 넌 튀어. 넌 튀어.
네.
그렇지. 이젠 물어야지.
아, 이제 물어도 돼. 막 물어. 아그작, 아그작.
루이스 쳤어.
아, 클통 미치겠네 진짜.
감을 찾으러 가자. 먹잇감을 찾으러 가자.
아, 또 줬었네.
아, 쟤네 뭐 통신기 파티야? 겁나 많아 통신기.
무슨 일, 깨시가 진짜.
야, 쟤 죽겠는데 잘못하면?
빼는 게 낫지 않아? 진짜? 아야, 뭐 어떻게 돼, 이거. 애매해.
나 죽겠다, 야. 아, 나 죽겠어.
아, 통신기 왜 이렇게 좋았어요, 진짜. 거지 같네.
부상자부터
아,
나 죽어. 나 죽어.
그냥 살릴 수 없다.
몰라. 겁나 쫓아와, 나 잡는다고.
어, 야, 니 뒤에 루이스.
그러니까 나 지금 위험하다고요. 나이스.
오케이, 이제 나 살 수 있어요.
근데 북한 오빠가 빼질 않았어. 북한 오빠 빼면, 빼면 돼.
빠져야 돼 이제.
칼이 무뎌졌.
북한 오빠 다시 들어감!
야, 쟤 좀 빠져라 이제.
우와! 아니야, 괜찮아. 북한 오빠 실력이 있으니까 되겠지, 뭐 어떻게든.
아, 멀어.
실력이고 자시고 나 아직도 이십칠이야. 잡았어?
그건 네가 문제, 이 자식아!
아이, 뭐 립 먹을 시간을 주든가. 계속 한타 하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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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타 해도 알아서 챙겨 먹는 게 진정한 방이다.
그러면은 참여를 못 하잖아.
적절하고.
도움이 될 때 도움이 못 돼. 도움이 필요할 때.
부상자부터 치료.
저 새끼 왜 자꾸 와? 이 새끼 뭐야?
또 무슨 아오리 같다. 아오리 같다.
너 나랑 일 대일 뜰래? 뭐 이 새끼야? 어?
아, 싫은가 봐.
저거 이 미친나? 아이씨, 국유닉 살걸.
멋진 능력이다.
국민이 어떻게 사?
있어 지금.
내가
유닉 링을 하나도 안 산 거야, 국링을. 나 지금 라신발인데도 하나 아직 덜 샀어.
안 샀,
트루퍼를 제거하겠다.
아, 아, 난 또, 아, 난 또 씁쓸이야?
나 국유닉에 국맥 있어. 왜 그래?
예상 밖인 건?
내가 먹었지롱.
그 진짜 미친 제가 먹다니.
어, 공, 어떻게 물어?
들어갈까 우리?
안다!
오케이, 잡았다.
그렇지! 강충 조수!
넌, 넌 이제 우리한테 못 간다.
강충 조수!
멋진 능력.
어, 잠깐만, 존나 개핀데? 존나 개핀데? 그렇지. 야, 오 번 테러 하는데?
예상 밖인 건?
괜찮아, 버려, 버려. 일로 들어가자.
있는 하겠다.
들어갈까 우리?
들어가자.
아, 히카가 있구나. 이속을 버리고 동맥을 사겠어.
아, 죽었네. 진짜.
내가 있잖아. 민국장 좀 또 죽게 생겼네.
아, 나 죽겠네. 이런 새끼.
걸어버려.
최고다.
인페르노!
근데 쟤네 내가 진짜 싫었나봐. 장난이고. 나만 있어.
아, 쟤네 통수기 또 꺼냈어.
멋진 능력.
힐 줄 수 있니 없니?
아우, 지금, 지금, 지금 뭔가 많이 나한테 말하고
네. 엘리셔 겁나 귀찮네 진짜.
내 말이
더러워지게.
저 새끼 또 궁 어디서 썼어? 아, 빠져야겠다.
애통도 있어.
어? 불멸자였어? 뭐야, 얘기를 해줘 불멸자라고.
적절한.
좀 잘했어, 지금. 근데, 아유,
저 새끼 또 나 잡으러 오는데?
쟤네 기방 잘하네. 우리 이거 따라잡혔다. 오, 잡았어.
뭐야, 잡았어? 저 새끼 뭐야?
방해는 안 되는.
<laughs>
와, 장난이다 저 오빠.
혼자서 일 킬 했어, 지금. 지금 삼 킬 할 것 같아. 아, 안 돼. 불멸자 끝났어. 불멸자 끝났어.
죽은 거 같은데 방금.
오카나 기다려. 내가 금방 갈게.
스파 스사컬
아니야, 아니야, 난 걱정이야.
나 그럼 괜히 빠졌잖아.
도와주러 갈 거야? 어떡할 거야?
난 도와줄 거야.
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알았어, 갈게. 빨리 말하지 좀.
그렇지.
일격에 베어주겠다.
더욱 아름답게.
피로 보답하겠다.
어?
예상 밖인 건?
아, 별팅 때문에 또 안 들어갔어. 이펙트까지 다 떴는데. 아, 짜증나. 누나,
미쳐, 미쳐.
나 죽겠어. 나도 힐 줘.
아이씨. 선물 맞아서 죽었어.
그냥 끝내자. 아, 뭐야, 추워도 아직 못 잡는 거지? 아, 엘리셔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.
아.
나의 실수.
아, 죽었다 나.
나, 어, 뭐야, 나 화상으로 죽었어. 힐 주다가 화상으로 죽었어. 아이씨.
끝났네.
끝났다. 내 마지막 힐. 최후의 힐이었다.
끝. 루이스 나와서 어레버레 맞고 죽어라.
뭐, 이 자식아?
얼어버려!
너, 너 말이야, 너.
뿅! 레이팅 없어. <laughs> 레이팅 먹었어.
<laughs> 난 레벨 삼십팔.
오, 힐 살았다.
애들 육십, 오십 찍는데.
어?
세 번 죽었다. 아우.
왜 win이야, 근데? 왜, 왜 이겼어?
야, 항복했어.
칠십이, 오십.
임무를 완수해.
마음속의 승리? 무슨 소리야.